선수 그리고 김경서 선수가 이제 졸업하고 나가서 지금 이제 중학교 때는 상당히 주니어 대표까지 했던 이유진 선수, 전남 여수충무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이유진 선수 자못 기대가 됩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역시 이유진 선수, 33번 이유진 선수가 빠르게 출발해서 이유진 스케이팅 능력도 좋고요. 체격적인 조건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우리 이인재 이사님께서 아주 상당히 부러워하는 선수죠.
네, 아주
이 정도 체격이면은.
네네, 맞습니다. 네. 저 선수는 뭐 실업팀도 무난하게 갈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라서.
네, 지금 중학교 때서부터 톱을 스프린터로서 톱을 달리고 있고 선수 선배들을 거의 이제 능가하는 그런 경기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자 고등부 현재 500m 플러스 D 예선 4조 경기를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저희가 지금 롤러 대회를 좀 어렵게 이곳 제천